클릭. 오전에 주문하고 오후에 읽자. YES24 총알 배송. 대한민국 1등 인터넷 서점 YES24. 영화 예매도 예스하세요.
사춘기가 가장 예민한 시절이잖아요. 그 예민한 시절에 자기를 계속 부정하게 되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하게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한 15년? 그러니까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그 30살 때 처음 커밍아웃을 했는데 그때까지 한 15년 동안을 계속 저 자신을 부정하고, 그러니까 동성애자인 자신을 계속 부정하는 상태로 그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꿈을 찾아서 이렇게 다 과도, 그 대학의 학과도 연극영화과로 진학을 했고, 또 학교 다닐 때는 학생운동이라는 것에 이렇게 매진하기도 했고 해서 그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 적극적으로 선택해서 움직이는 그 적극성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이제 내면에서는 그런 적극성의 이면에서는 계속 자신을 부정하는 형태를 가졌기 때문에 그게 굉장한 모순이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계속 혼란스러웠어요. 단체 생활에 부적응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국방의 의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군에 갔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이제 그 단체 생활에 부적응인 그런 사람이어서 더 힘들었는데, 게다가 이제 저희는 전방이어서 민통선 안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민간인을 만날 기회도 없고 면회를 오지 않으면 외출 외박이 안 돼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성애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으니까 뭔가 사람이 그립고, 이제 그럴 때 이제 성 정체성과 상관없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좋아했지만 그 사람의 경우에는 동성애자가 아닌데도 그 가까이에서 누군가 자신을 이렇게 좀 돌봐주는 사람, 뭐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그냥 빠지게 된 경우 같았어요. 근데 이제 저는 한참 좋아할 땐 그걸 몰랐죠. 근데 이제 나중에 그 사람이 사회로 나와서 이미 그 사람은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 깨닫고 멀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저는 이제 그걸 모르니까 계속 매달리다가 <laughs> 결국은 상처만 받고 헤어진 그런 게 되었죠.
혹시 그 이병?
부모님한테 커밍아웃 할 때 뭐 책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나 편하자고 부모님 괴롭히는 일은 아닌가라는 고민 때문에 진짜 어려웠는데, 결과적으로 최근에 저희 어머님이 이렇게 무슨 말씀 해주셨냐면, 네가 커밍아웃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왜 그런 생각을 하시느냐고 물어봤더니 엄마가 하시는 말씀은 저의 가장 중요하고 그 은밀한 부분을 만약에 네가 커밍아웃을 안 했으면 모른 채로 어머니께서 이렇게 돌아가셨을 수도 있는데 죽기 전에 그 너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알게 되어서 엄마는 너무 지금은 되게 좋다고. 한동안 좀 힘들긴 했지만 지금은 그것 때문에 나한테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짐을 지워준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맞지만 받아들이는 부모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부모님과 어쩔 수 없이 계속 큰 벽이 생기거든요. 그 벽을 이렇게 쌓아놓은 상태로 이렇게 이별을 하는 것은 저는 그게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부모님한테 좋은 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제 경험상 뭐 저하고 다른 환경이라서 이렇게 커밍아웃 안 하시는 거나 못 하시는 분들한테 커밍아웃을 안 하는 것과 못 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강요할 수 있는 문제는 분명히 아닌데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커밍아웃 한 이후에 정말 그 자존감이 높아졌고 그리고 정말 행복지수도 높아졌거든요.
예.
그래서 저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이렇게 조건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가정을 이렇게 두 사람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은 것은 이제 뭔가 이렇게 좀 기댈 수 있는 언덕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면 저의 삶을 돌아봤을 때 제가 항상 이렇게 그 뭐랄까 선배? 좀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
네.
이런 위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학생운동 할 때도 저는 주로 이제 학생운동을 열심히 했던 시기가 복학해서 활동했었던 시기인데 복학생 중에 운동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 제가 항상 거의 선배였고 회사에서도 제가 나이가 제일 많고 선배고 그 친구 사이라는 단체에서도 제가 제일 나이가 많고 선배고 그러다 보니 항상 저는 누군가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이지 내가 의지를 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나이 차이와 상관없이 어떤 관계에서 의지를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나이 차이는 많이 나지만 이 가정을 꾸린다고 했을 때 그 동반자로서 내가 좀 누군가에게 좀 의지하고 싶다? 그런 것 때문에 가정을 꾸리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한 60%, 70%밖에 안 나올까 이런 생각 항상 했었기 때문에 그만큼을 끌어낼 수 있는, 그만큼밖에 못 끌어내는, 그러니까 적어도 한 80% 이상은 끌어내야 하는데 한 60, 70? 이 정도 끌어낼 수 있는 역량밖에 없다. 감독으로서의 역량은. 그게 이제 경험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고 내가 그만큼 준비를 덜 한 상태였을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그 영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놓고 봐서도 제가 조금 객관적으로 제가 만든 영화를 이렇게 좀 봤을 때 저는 점수를 준다면 그 정도인 것 같고요. 그나마 제가 이제 좀 긍정적인 <laughs> 사람이어서 이번에 만들면서 좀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다음 영화 할 때는 그거보다는 점수를 좀 높게 저도 줄 수 있지 않을까. 스스로 한 70점, 80점은. 그래서 다음 영화의 그 연출의 목표는 80점 이상 받는 게 목표예요. 초반에 이제 많이 만나게 하고요. 저 말고 다른 동성애자들을 많이 만나게 하고 그 공간, 저희들이 활동하는 공간들을 많이 보여주고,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글로 시나리오로 봤을 때보다는 훨씬 이해도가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고 보게 해주는 게 1차적인 방법이고, 두 번째는 그 어쩔 수 없이 이제 설명을 많이 하게 돼요. 그 장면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반적인 이 동성애 이해를 시키는 거는 뭐 짧은 기간 안에 어려우니까 이제 그 영화로 표현해야 되는 그 특정한 장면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시키려고 설득 과정을 거치는데, 이제 사실 매번 좀 느끼는 거지만 좀 시간이 좀 더 필요하구나. 이게 pre-production이 한 2개월 정도, 2개월 반 이 정도 하는데 그 2개월 반 갖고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다행히 스태프들이 이렇게 조금 겹쳐요. 꾸준히 이제 같은 스태프들하고 주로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운 스태프들의 경우에 그 2개월 반은 좀 시간이 짧더라고요. 이제 배우들은 또 대부분 또 새로운 배우들이니까 그 새로운 배우들, 특히 이제 배우들의 경우에 거의 100%에 가깝게 납득이 돼야 이제 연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배우들을 이해시키는 게 사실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지자체나 정부 단체나 이런 곳에 그 아주 가장 밑바탕에 이 성소수자를 위한 지원이 그냥 그 뭐랄까 기본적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게 아직 출발 단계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장애인 정도? 장애인을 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인권의 바로미터 정도? 뭐 이렇기 때문에 이거 성소수자는 아직 저 바닥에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성소수자 단체에 대한 지원이 거의 없어요. 외국은 아주 그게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성소수자 단체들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별로 없는데, 우리는 기업도 이게 정부 단체도 지방 단체도 이 성소수자에 대한 지원을 하질 않아요. 한다고 하는 순간 이 편견에 가득한 사람들로부터 공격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도리어 꺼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소수자 단체들이 단체 활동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떤 후원이나 지원을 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그런 단체들을 지원하고 싶다. 지금 많은 단체들이 있고 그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있거든요. 그래서 하다못해 상근자 월급을 주기도 어렵고 이 사무실 운영비도 허덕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무실이 점점 줄어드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막 그 시카고나 뭐 LA나 그 뉴욕에 가보면 큰 빌딩들이 있어요. 이 LGBT 센터들이 다 그 정부나 기업에서 후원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 센터들인데, 우리는 뭐 그거는 꿈도 못 꾸고 이 작은 사무실도 운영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런 단체들이 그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좀 제공하고 싶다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특정한 공간에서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벌이게 도와주고 싶어요. 뭐 이를테면 그 지역에 어떤 지역에 있다고 하면 지역에 그 동성애자 이성애자 떠나서 그 많은 그 사람들이 이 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게, 뭐 이를테면 그 시청각 관련한 뭐 그래서 미디어 센터 같은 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뭐 쉼터 같은 게 필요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해서 그 지역 사회 안에서 그 순기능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사람들이 아, LGBT 이 성소수자들이 그 이성애자들하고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구나, 뭔가 우리랑은 다른 사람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들을 조금 그걸 통해서 좀 알려주고 싶다 그럴까요?